원노트 수업용 전자필기장을 구성하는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수업용 전자필기장의 경우 교사 계정으로만 생성할 수 있습니다. 우선 오피스 닷컴에 접속합니다. 그리고 앱 메뉴에서 클래스 노트북을 선택합니다. 그럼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고 수업의 이름을 입력한 뒤 다음을 클릭합니다. 수업용 전자필기장에 대한 설명을 읽으시고 다음을 클릭합니다. 이 수업용 전자필기장을 함께 사용할 다른 교사가 있다면 이름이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다음을 클릭합니다. 이번에는 이 전자필기장을 사용할 학생의 이름이나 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다음을 클릭합니다. 각 학생의 개인 전자필기장에 어떤 섹션을 만들지 추가하거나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원하시는 섹션을 추가하거나 제거한 뒤 다음을 클릭합니다. 수업용 전자필기장이 어떤 식으로 구성될지 미리 보기에서 확인한 다음 만들기를 클릭합니다. 일정 시간이 지나면 수업용 전자필기장이 생성됩니다. 생성한 수업용 전자필기장은 웹버전 앱에서 열 수도 있고 설치형 앱으로도 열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에서는 오피스 삼백육십육으로 설치한 원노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노트는 크게 섹션 그룹, 섹션, 페이지로 구성됩니다. 각 섹션 그룹은 여러 개의 세션으로, 각 세션은 여러 개의 페이지로 구성됩니다. 섹션 그룹을 한 권의 책이라고 생각한다면 섹션은 하나의 챕터, 페이지는 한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각 섹션이나 페이지는 더하기 모양 버튼으로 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수업용 전자필기장의 경우 기본적으로 세 가지 세션 그룹이 설정되어 있습니다. 학급의 모든 구성원이 자료를 공유하고 공동 작업할 수 있는 공동 작업 공간과 교사가 학생들에게 읽기 전용 유인물을 공유할 수 있는 콘텐츠 라이브러리, 교사와 각 학생 사이에만 공유되는 비공개 공간인 학생 전자 필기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원노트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